결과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이 친구를 많이 쓰진 않아요. 이 친구를 오히려 더 많이 씁니다.
밍찌채널.
밍아밍아 안녕하세요, 밍찌입니다. 또 사이버 강의를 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밍찌 대학원에서도 지금 사이버 강의를 2주 동안 들으라고 하는데 그 기념으로다가 학교 생활을 위한 전자기기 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호잇!
밍찌채널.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건 바로 노트북입니다. 파우치는 주문 제작하는 건데 북구라는 저희 남자친구네 강아지를 이렇게 박았어요. 슉! 슉! 제가 이번에 새로 장만한 <laughs> 15인치 이온이 들어가 있습니다. 상세 설명은 여기 링크 가시고요. 이 노트북을 열면은 짜자잔! 저는 액정 보호 필름은 따로 끼우지 않는데 여러분들이 꼭 이거는 끼워주셨으면 좋겠어.
키스킨, 키스킨,
대학생활의 매너입니다. 대학교를 가게 되면 노트북으로 필기를 하게 되는 경우가 생길 텐데 노트북 타자 소리가 너무 크게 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면 진짜 강의하시는 교수님 목소리보다 요 소리가 더 크게 나거든? 그거 진짜 약간 스트레스야. 교양 있는 우리 대학생분들이라면 다른 친구들을 배려해서 꼭 이 깔아서 키보드 소리가 조금 덜 나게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키스킨,
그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거는 이 무선 마우스. 이 무선 마우스는 로지텍의 페블 마우스입니다. 이게 자체가 무선 마우스로 나온 거라서 클릭하는 소리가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그리고 되게 저처럼 손이 크지 않으신 분들에게 적합한 마우스입니다. 일반 마우스보다 얇아서 휴대하기가 좋기 때문에 많이 들고 다니는 마우스입니다. 이거 되게 동글동글하게 생기고 귀엽고 되게 예뻐요. 기능이 떨어지는 것도 아니고요. 하지만 게이밍을 바라고 사시는 분들한테는 절대 적합하지 않습니다. 에어팟 프로, 에어팟 프로와 버즈입니다. 제가 원래 대학생 할 때 썼던 거는 갤럭시 기어였어요. 갤럭시 S10으로 바꾸게 되면서 이 버즈를 썼고요. 가장 최근에 구매한 게 이 에어팟 프로입니다. 일단 겉에 있는 케이스부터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이니셜을 박아서 전부 다 케이스를 만들었고, 호이! 에어팟 프로가 나왔다고 해도 나는 흔들리지 않았어. 갤럭시 폰을 쓰다 보니까는 호환이 가장 좋은 거는 삼성에서 나온 무선 이어폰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버즈 플러스를 존버하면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내가 결정적으로 진짜 충동적으로 이걸 샀거든요. 내가 어느 날 어떤 기사를 보게 돼. 버즈 플러스 노이즈 캔슬링 기능 없어. 왜 탑재를 안 하지? 지친 마음을 달래기 위해서 그날 바로 32만 원 주고 이걸 질렀습니다. 그런데 이제 결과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이 친구를 많이 쓰진 않아요. 이 친구를 오히려 더 많이 씁니다. 이 에어팟 프로 굉장히 좋은 제품이면 맞아. 일단 노이즈 cancelling이라는 기능이 굉장히 쩔고 진짜 만족도가 높아요. 하지만 제 갤럭시에서는 엄청 끊기더라고요. 진짜 엄청 뒤지게 끊겨. 못 써먹겠어. 그러니까 아니, 못 쓸 정도는 아닌데 또 쓰면 써져요. 좋아. 내 노이즈 캔슬링 괜찮아. 괜찮은데 이제 집안에 나 혼자 있을 땐 괜찮은데 지하철을 타거나 조금 대중교통을 이용하거나 사람이 많은 곳으로 가면은 진짜 끊김이 너무너무 심해서 노이즈 cancelling도 한쪽만 됐다가 막 왔다 갔다 하다가 그냥 아예 연결 자체가 끊어져 버리니까 저는 못 쓰겠더라고요. 제가 뽑기 운이 잘못돼서 지금 이렇게 끊기는 건지 아니면 전체적으로 갤럭시와의 호환성이 안 좋은 건지는 솔직히 모르지. 나는 이것밖에 안 써봤으니까. 제가 아이폰으로 바꾸지 않는 이상 이걸 주로 쓰진 않을 것 같아요. 그런 단점이 있고, 두 번째로 이게 충전 잭이요. 충전 단자가 C타입이 아니야. 아이패드 프로도 C타입인 마당에 왜 이거는 충전 단자가 C타입이 아닐까? 뭔가 이거를 위한 충전 단자를 하나 더 갖고 다녀야 된다는 부담감 때문에 노트북, 아이패드 프로, 에어팟 프로를 들고 다니게 되면은 C타입 충전 단자와 함께 8핏 충전기도 들고 다녀야 돼서 이게 약간 좀 그렇더라고요. 하나로 퉁칠 수 있는 거를 두 개를 다 들고 다니려다 보니까 C타입인 버즈를 더 찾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요즘은 이 버즈에 손을 많이 가는 그런 호잇! 아이패드 프로입니다. 11인치고요. 사실 제가 12인치까지 고민을 했었는데 휴대하기에는 12인치는 너무 크더라고요. 약간 패드의 강점은 휴대성에 있는 건데 12인치로 가게 되면 약간 휴대성이 떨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직접 보고 저는 11인치를 골랐습니다. 플립형 케이스를 쓰고 있고요. 뚜껑 부분을 접어서 거치대를 만들 수 있다는 장점도 있고 아이펜슬을 이렇게 꽂아가지고 따로 케이스가 필요 없는 그런 장점도 있기 때문에 포지오 케이스인데 비싸지도 않고 괜찮아요. 펜슬 같은 경우에도 필기를 하시는 대학생분들이라면 아이패드랑 같이 구매를 하시길 바라겠고요. 이 아이패드에는 종이질감 필름을 깔았습니다. 필기를 할 때 뭔가 미끌미끌거리는 느낌이 좋은 친구들은 필름을 안 쓰셔도 되는데 필기를 할 때 미끌미끌거리는 느낌보다는 약간 서걱서걱 하는 느낌이 좋아서 종이 질감의 필름을 깔았습니다. 이 종이 질감의 단점은 약간 화소가 조금씩 깨져 보여요. 딱 봤을 때 그렇게 크게 거슬리진 않는데 이게 미적으로 굉장히 예민하신 분들이 있더라고요. 특히 막 디자인 하시는 분들은. 그렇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는 조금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립니다. 호잇! 저는 이렇게 블루투스 키보드가 두 종류가 있는데 하나는 이렇게 접이식으로 되어 있는 엔패드 접이식 키보드고요. 하나는 이렇게 판때기로 되어 있는 로지텍의 K580 친구입니다. 용도에 따라서 조금 다르게 들고 다녀요. 이 엔패드 접이식 키보드 같은 경우에는 휴대성 면에서 굉장히 극강이에요. 이렇게 싹 뚜껑을 빼서 여기에 있는 걸 이렇게 착 펼쳐가지고 쓰는, 이렇게 들고 다니면 별로 안 크잖아요. 확실히 이 친구가 키보드도 작고 키도 작다 보니까 오타가 너무 많이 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휴대성이 필요 없는 날에는 이걸 써요. 로지텍이 원래 블루투스 키보드를 되게 잘 만들고 아이패드를 쓰시는 분들의 한 70%는 로지텍 블루투스 키보드를 쓰시는 것 같아요. 보통 이제 K380, K480 이건데 저는 K580도 나쁘지 않다고 봐요. 이게 기존 컴퓨터의 키보드 크기와 거의 비슷한 거라서 손이 조금 크신 분들 그리고 오타가 답답하신 분들은 일반 키보드 크기와 가장 비슷한 이 로지텍 580을 추천드립니다. 호잇! 삼성 45W짜리 고속 충전기입니다. 아이패드가 초고속 충전이 지원이 되다 보니까 저 45W짜리 사서 굉장히 잘 쓰고 있고요. 이제 특히 아이패드 같은 경우에는 일반 충전기와 고속 충전기의 차이가 엄청나게 커요. 진짜로. 일반 충전기로 아이패드 프로를 충전을 하게 되면 3시간에서 4시간 정도 걸려요. 완충되는데. 그런데 이 고속 충전기를 사용하고 나서는 광명을 찾았습니다. 2시간이면은 100% 충전이 가능해요. 애플 같은 경우에는 이 고속 충전기가 얼마냐면 케이블이랑 어댑터 같이 다 같이 사면 한 8만원 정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삼성 고속 충전기를 택했어요. 경제적으로 가기 위해서. 살짝 이게 단점이라고 하면 이게 무거워요. 여기가 살짝 무겁기 때문에 휴대성이 조금 더 떨어진다는 단점이 있지만 저같이 노트북도 그렇고 아이패드도 그렇고 버즈도 그렇고 핸드폰도 그렇고 모두 C타입을 사용하시는 분들한테는 고속 충전기를 여러분들한테 추천합니다.
밍찌채널.
네, 그러면 여기까지 밍찌의 전자기기 소개였습니다. 이제 전자기기라는 게 사실 가격대가 그렇게 싼 건 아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도 대학생을 하면서 한두 개씩 사서 모으기 시작했거든요. 지금 당장 이 전자기기가 여러분들한테 있어야 된다는 게 아니라 필요하면은 그때그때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밍찌가 이룰 수 있는 가장 작은 기적, 민기적. 여러분이 이룰 수 있는 가장 작은 기적, 민구독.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다음에도 유용하거나 유용하지 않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민빠 민빠 민빠롱. 안녕!